안녕하세요, 샌드마이백입니다. 저는 샌드마이백의 엠디 니나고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프라다백 몇 개를 가지고 왔어요. 사실은 제일 인기 있는 그 호보백을 가지고 오려고 했거든요. 그런데 입고가 <laughs> 되자마자 바로바로 다 나가버리는 바람에 한번 보여드릴 수 있는 여분의 백이 없어서 다음에 또 여분이 많이 들어왔을 때 그때 한 번 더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라피아백 한번 봤는데요. 어, 여름 분위기가 물씬 풍기는 가벼운 천연 소재인 라피아로 어, 제작한 부드러운 deconstructed 디자인의 토트백입니다. 천연 소재로 만들었다. 이 부분 중요한 것 같고요. 그리고 새로운 버전의 아이코닉한 프라다 트라이앵글 로고로, 이게 새로 만들어진 이제 레터링된 그 로고잖아요. 그래서 전면을 장식하고 중앙은 레터링 자수로 장식한 아이템이다. 이렇게 설명이 돼 있네요. 그래서 핸들도 라피아 핸들이고 전면에 레터링이 되어 있고 로고 자수가 되어 있다는 점. 어, 저는 요 검정색 부분이 그 염색인 줄 알았더니 따로 자수를 한 거네요. 그리고 홀겹으로 내부가 되어 있다. 이렇게 어, 확인이 되어 있네요. 짜잔! 엄청 크죠? 박스. 이렇게 열면요, 이 안에 더스트백이 이렇게 큰데 이 안에 뭐 꽉 차 있거나 가죽으로 가득한 게 아니에요. 열면 평상시처럼 상품 만질 때는 늘 조심조심 이렇게 장갑을 먼저 껴주고 더스트백에서 보면은 짜잔! 어때요, 여러분? 이쁜가요? 이렇게 생겼어요. 너무나 유명하죠. 라피아백 화이트고요. 지금 보면은 블랙이랑 화이트가 이렇게 음, 극강의 대조, 대비를 이루면서 딱 이렇게 어, 프라다 이렇게 써있거든요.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 이 소재가 어, 가죽도 아니고 그냥 짚신으로 생각하기도 그렇고 나일론 뭐 이렇게 말하기도 좀 어려운데 라피아 소재라고 우리가 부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약간 짚신 같은 느낌인데 이게 되게 어, 물론 요즘 프라다 자체가 워낙 친환경적인 그런 무드를 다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작년에 다 업그레이드 됐을 때도 안에 내부 소재까지 친환경 나일론 소재로 다 바꿔가지고 업그레이드가 됐었거든요. 얘도 당연히 그런 소재로 만들어졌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 보시면 안에 뭐 까만 게 보이는데 이거는 어, 개런티 카드예요. 안에다가 요거는 사용하실 때 꼭 내부 가방을 따로 사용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뭐 이쪽에 구멍이 송송송 뚫려 있다 보니까 뭐 웬만하게 큰 거, 뭐 지갑 이런 건 당연히 흘러내리지 않겠지만 뭐 펜슬이라도 하나 들어가는 <laughs> 날에는 다 빠져버릴 것 같으니까 꼭 이렇게 잘 담아가지고 다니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브라운 따단! 이것도 조금 전에 막 박스에서 꺼낸 겁니다.
이렇게 비교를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어떤 게 더 예쁘세요? 제가 봐도 둘 다 되게 여름여름해서 모두 다 어떤 룩에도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요거는 좀 더 feminine한 느낌이 들고요. 요건 좀 더 캐주얼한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이건 제 생각이에요. <laughs> 그래서 요거는 뭐 청바지, 어, 둘 다 그렇겠네요. 청바지라든지 진, 어, 아니면은 흰 티셔츠, 뭐 원피스 모두 다 잘 어울릴 것 같고요. 특히 얘는 진짜 밀짚 모자라든지 아니면은 뭐, 어, 샌들 이런 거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지 않나요? 그쵸? 매칭이 진짜 쉬울 것 같아요. 음, 여름 가방이 필요하다. 나는 이 무더운 여름을 정말 패셔너블하게 <laughs> 보내고 싶다. 혹은 편안하게 보내보고 싶다. 이게 굉장히 좀 색다른 매력이 있는 게 이런 꾸안꾸 스타일에 정말 잘 어울리는 그런 어, 무드가 딱 느껴지거든요. 짚신으로 된 거잖아요. 뭐가 집, 짚신이 아니죠. 집으로 만든 거잖아요. 그래서 약간 뜨개질한 것 같은 느낌도 들고 뭔가 되게 여름 시원한 느낌, 거기에 되게 청량하게 하실 수 있는 것 같아요. 흰색이랑 이렇게 비교해봐서 이런 식으로 너무 예쁘죠? 한번 이 아이를 구매하기 전에 단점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 구멍이 송송송 나 있어. 얘는 그런 어쩔 수 없죠. 이 소재 특유의 구멍이 난 것 때문에 안에 뭐 펜슬이라든지 길다란 거, 뭐 립스틱 이런 건 쏙쏙 빠지게 생겼어요. 그래서 그런 거는 넣고 다닐 수가 없다. 가지고 다니고 싶으시다면 보조 포켓 안에 있는 가방, 어 뭐라고 하죠? 내부 가방을 하나 더 사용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다. 근데 그거는 모두 다 사용하실 것 같고, 그리고 디테일이 약간 마감이, 물론 이 소재로 이 정도 마감을 한 것이 굉장히 프라다의 기술력이고 너무나 멋지고 잘한 거지만 아무래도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런 부분의 그 미세한 마감이 아쉬울 수 있다. 이거는 단점이 될 것 같아요. 사실 얘는 매장에서도 여러 개 보기도 어렵고 구하기도 힘든 제품이라 고르고 사실 수가 조금 어렵지 않을까 하는 백인데, 그래도 저는 이 마감이 어 좀 좋은 거를 가지고 온 편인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데 뭐 거슬린다고 하나요? <laughs> 그런 부분이 조금 있을 수 있다. 그래서 너무 민감한 분들은 구매를 하지 않는 게 더 좋을 수 있다. 그런 말씀 드리고 싶어요. 그렇지만 진짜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 잘 짜임새 있게 잘 만들어진 것 같아요. 특히 이 로고, 삼각 로고가 이렇게 되어 있고 이 일반 패턴이 들어가 있는 이 이음새 부분에 이렇게 큰 구멍이 있잖아요. 이 부분의 마감도 되게 잘 되어 있어요. 손으로 되어 있는 부분도 그렇고요. 한번 맨살에 대보면 이게 아프거나 까슬릴까 봐 좀 걱정이 되시는 분들 있을 텐데 촉감도 생각보다 부드럽고 괜찮아요. 오히려 가죽의 그 따끈따끈한 열감이 있는 느낌이랑은 다르기 때문에 굉장히 시원하게 여름에 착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보는 사람도 시원하고 매는 사람도 시원한 그런 가방이 될 것 같네요.
음, 또 뭐가 있을까요? 모양이 무너짐이 있을 수 있다? 이거는 뭐 이 가방에 모양이 <laughs> 반드시 서 있는 걸 원하시는 분들은 사실 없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 이거 자꾸 단점을 설명해서 장점까지 얘기하네. 큰일 났다. <laughs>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안에 이렇게 사각으로 착착착 이렇게 모양이 웬만큼은 잡혀 있어서 이렇게 걸어놔도 사실 많이 무너지지 않아요. 참 여러분들이 많이 아시는 에코백이 집, 에코백의 집 버전, <laughs> 에코백의 어뜨개화 <laughs> 그런 느낌이 될 것 같네요. 프라다 클레어 blushed 가죽 숄더백 이렇게 이름이 되어 있어요. 지금 한국에서 이백팔십만 원에 판매 중이네요. 와, 진짜 가격 많이 올랐어요. 예전에 와, 정말 점점점 오르고 있네요. <laughs> 이거 설명은 천구백구십 년대에 아이코닉한 프라다 디자인을 새롭게 해석한 세련된 매력이 돋보이는 프라다 클레어 호보백입니다. 하단과 측면을 둥글게 처리한 독특한 구조로 강조한 sleek한 곡선 라인이 부드럽고 가벼운 느낌을 연출했으며 에나멜 트라이앵글 로고로 장식했습니다. 그쵸? 그리고 프라다 컬렉션 특유의 모던하고 활용도 높은 blushed 가죽은 새로운 조합과 대비를 연출하기에 이상적인 소재입니다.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네요. 짜잔! Blushed 호보백이고요. 블랙 색상을 가지고 왔어요. 블랙 색상이 아무래도 가장 인기가 많죠. 얘는 제 내부 모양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내부 모양까지 함께 보여드리려고 하고요. 요 정도 크기감이에요. 이거 크기 얼마네요? 라고 문의해주시는 분들이 많은데 딱 요 정도? 보이시나요? 딱 이렇게 어깨에 맸을 때 이 정도 나와요. 근데 이 뭐라고 하죠? 이 두께감이 굉장히 얄쌍한데 어, 제법 있어요. 그래서 요렇게 한 단 꺾여서 몇 도 정도지? 이게 구십 도, 백 도, 백이십 도? <laughs> 백이십 도 정도 되는 각도로 이렇게 옆면이 되어 있어서 이쁘고 고급진 곡선으로 쫙 빠져 있어요. 이렇게 숄더 스트랩이 연결되어 있어요. 이쪽에 보면은 이렇게 프라다 어, 디테일 이런 것도 정말 너무 예쁘고요. 안쪽 내부를 보여드리면 똑딱이로 되는데 이게 자석이에요. 그래서 수납을 이렇게 하실 수가 있어요. 다행스럽게도 수납이 작은 포켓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안쪽으로 크게 하나가 있어서 좀 뭐 웬만한 거는 다 들어가게 생겼어요. 지갑이랑 뭐 간단한 뭐 팩트 뭐 그리고 에어팟 <laughs> 뭐 이 정도는 충분히 들어갈 수 있을 것 같네요. 네, 크기도 괜찮고요. 가지고 다니시기에 정말 편하게 되어 있어요. 약간 이렇게 어, 몸에 딱 달라붙는 원피스랑 입었을 때 너무 이쁠 것 같고 너무 섹시할 것 같은 디자인이고요. 음, 뭐랄까, 어, 좀 건강한 매력을 가지신 분들이 진짜 이쁘게 소화하실 것 같은 그런 섹시한 백인 것 같아요. 개인적인 느낌으로는. 그리고 정장보다는 feminine한 옷에 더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blushed가 어쨌든 반짝반짝거린다고 하는 뜻이다 보니까 이 가죽 자체가 굉장히 반짝거리는 유광 제품이에요. 요번에 아예 사피아노로도 얘가 나왔더라고요. 근데 처음은 얘로 먼저 시작을 한 거고, 그리고 뭔가 그 사피아노는 좀 어, 우리 항상 흔히 보던 호보백의 느낌이 있는데 이 blushed만의 이 고급진 매력이 더 있는 것 같아요. 얘가 훨씬 섹시해요. 딱 실, 실물로 봤을 때. 네, 그리고 앞에 삼각 로고 당연히 너무 포인트로 예쁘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제가 만져보니까 지문이 잘 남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조금 뭐 이렇게 지문이 남는다던가 가방을 뭐 고이고이 스크래치 하나 없이 가지고 다니셔야만 하는 그런 예민한 분들한테는 어울리지 않으실 것 같고요. 뭔가 좀 그런 거 크게 개의치 않으시지만 뭔가 관리를 그래도 깔끔하게 하실 수 있는 분들 좀 까다롭네요. 그렇지만 섹시해야 되고, 그렇지만 건강미가 넘쳐야 되고 <laughs> 이거 하나를 매기 위해서 왜 이렇게 조건이 많이 붙는 거야. 하지만 그런 분들한테 정말로 잘 어울릴 것 같은 가방입니다. 구매할 때 가장 큰 영향을 끼치는 게 뭐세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예쁜 거 <laughs> 제 마음에 들고 예쁘면 구매를 하는 편이에요. 아마 저희 고객님들도 어, 대부분이 디자인을 보고 많이 구매를 하실 텐데요. 디자인 보고 구매했다가 기능이나 생각지도 못한 부분 때문에 후회를 하게 되는, 후회템이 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 아니면은 내가 가지고 있는 옷에 어울리지 않다거나 아니면 나랑은 좀 무드가 안 맞는다거나 그런 부분이 있을 수 있으니까 구매 전에 꼭 체크하고 넘어가야 될, 아, 이런 단점이 있어요. 시간을 가져볼게요. 안에 손자국이 굉장히 많이 남아요. 그래서 관리가 조금 어려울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소재 자체가 스크래치가 막 쉽게 내는 편은 아니지만 어쨌든 반짝이는 소재는 스트레치에, 스크래치에 취약할 수 있다는 점 꼭 염두에 두시고 구매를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안쪽에 수납이 잘 되긴 하지만 많은 걸 가지고 다니는 <laughs> 보부상님들에게는 어울리지 않는 백이겠죠? 그래서 뭐다? 어떤 분들에게 잘 어울린다? 약간 원피스 같은 거 딱 하나 입고 이렇게 섹시하게 <laughs> 자꾸 섹시를 강조해. <laughs> 미치겠네. <laughs> 이렇게 다니실 분들에게 굉장히 잘 맞는 백이 될 것 같다. 그런 분들한테는 후회를 절대 하지 않으실 만한 백이 될 것 같다. 아, 요 안에가 뭐 재질이 반짝거리기 때문에 벗겨지지 않을까 걱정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얘는 마감이 상당히 잘 되어 있고 끝에 마감이 벗겨질 만한 그런 가죽의 마지막 부분이라고 하죠. 그게 보이지 않아요. 끝부분이 굉장히 잘 처리되어 있어서 사실 벗겨질 염려는 거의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오늘은 이렇게 세 개 가방을 소개해드렸고요. 아, 다음엔 또 어떤 가방을 들고 와서 소개를 해드릴까요? 프라다 호보백을 다음에 도착하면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여러분 그거 아세요? 벌써 몽클레어 시즌입니다. 아니, 몽클레어가 벌써 시작하다뇨. 보기만 해도 더워 죽겠는데. 그래도 사고 싶은 나의 사이즈, 그런 모델을 구매하고 싶으시다면 팔월이 되기 전 칠월이 제일 좋고요. 팔월, 늦어도 구월까지는 구매를 해주셔야 늦지 않게 받아보시고 올 겨울에 따뜻하게 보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 의미에서 다음에 몽클레어도 함께 같이 소개해드릴게요. 어떤 몽클레어를 구매하면 좋을지, 어떤 몽클레어가 나에게 잘 맞을지 함께 골라보자고요. 그것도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그쵸? 그럼 다음에 봐요.